아, 뭐 사실 계속 거듭 이야기하는 건데 선생님의 답이 정답은 아니에요. 각자만의 정답이 있는 겁니다. 그냥 선생님이 하는 거는 개똥 철학이다. 어, 필요한 것만 듣고, 네, 필요 없는 건 흘리시면 됩니다. 어, 언제부터 주짓수를 했냐? 어, 언제부터 했더라? 아이고, 보자. 이천십팔 년도 일월 칠일에 시작을 했네요. 이천십팔 년도 일월 칠일에 시작을 했고, 현재 파란띠입니다. 파란띠. 파란띠 딴 지 얼마 안 됐어요. 작년 십이월에 땄으니까 얼마나 된 거야? 팔, 구, 십. 사 년차 접어들었네요. 보통 이 년이나 이 년 안 돼서 파란띠 따는데, 쌤은 워낙 운동신경이 없어서 삼 년 걸렸습니다. 삼 년. 어, 왜 유도가 아닌 주짓수를 선택했냐? 원래 주짓수라는 무술을 뭐 인터넷이든 이런 걸 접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. 어렸을 때라고 한다면은 한 대략 십 년 전쯤부터 원래 주짓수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우리나라에 그런 주짓수 도장도 없었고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아, 그냥 주짓수란 무술이 있구나 흥미롭게 하다가, 아, 맨 처음에 또 주짓수를 어떻게 알게 됐냐? 쌤이 입, 입시를 할 때 그 아크로바틱 때문에 막 카포에라 찾아보고 뭐 하고 하다가, 카포레, 카포에라가 브라질 무술이거든요. 브라질 무술. 카포에라가. 그래가지고 그걸 찾아다니다가 어, 주짓수라는 게 있네 하면서 와, 신기하다 하게 됐죠. 근데 결론적으로는 카포에라도 안 하고 주짓수도 안 하고, 그때 뭐 아크로바틱, 그러니까 기계체조를 잠깐 배웠었는데 입시 때문에 뭐 그랬었다. 그랬다가 이제 학교, 대학교, 대학교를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, 어, 백수가 됐죠, 백수. 근데 집 근처에 주짓수 도장이 있었어요. 집 근처에 주짓수 도장. 그래가지고, 아, 내가 그렇게 배워보고 싶었던 주짓수가 이제 많아졌구나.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. 그래가지고 그냥 상담 받을 겸 다짜고짜 들어갔어. 다짜고짜 들어갔는데 오 층에 있었어. 오 층까지 올라갔어. 엘리베이터도 오 층까지 올라가가지고 이제 상담받고 할지 말지 결정하려고 그랬는데, 아, 그래도 원래 하고 싶었던 거였고, 예, 원래 하고 싶었던 거였고 해가지고 그냥 바로 등록해 버렸습니다. 사실, 어, 또 여기 에피소드가 하나가 또 있어요.
네, 좀 했어요. 주짓수. 아, 근데 잘 못해요. 어, 어쨌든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주짓수를 맨 처음에 그 입관을 할 때 상담을 받고 입관, 입관원서라고 해야 되나? 입관서 같은 거를 작성을 해요. 근데 뭐 다 이런 거 보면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채워야 될 거 주소, 뭐 주민번호, 뭐 자기 번호 뭐 이런 거 채우다가 여기에 직업이 적혀 있었어요. 직업. 직업란이 적혀 있었는데 어, 이제 대학교도 졸업을 했으니까, 음, 대학교도 졸업을 했으니까 학생이라고 적기도 뭐하고, 어, 그렇다고 뭐 일을 하던 때는 아니니까 그래서 뭐라고 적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 백수라고 적어요. 백수라고. 직업란에 직업 백수. 근데 이걸 보고 이제 어, professor, professor 그러니까 마스터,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관장님. 그래서 이 마스터님이 딱 보더니, 에? 아니 직업이 왜 백수예요? 뭐 이런, 이렇게 물어본 거죠. 왜 직업 왜 백수를 썼냐고. 어? 그러면서 저한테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. 아니 내가 돈 주고 배우러 간 곳에서 여기다 직업란에 백수라고 썼다고? 저한테 뭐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 도장 좀 뭐지? 어, 좀 센데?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어, 백수라고 왜 적었냐? 막 이러면서. 그래서 얘기를 했죠. 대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고 나 일을 하고 있지 않다. 그러니까 이제, 어, 그 마스터님이 그럼 뭐가 되고 싶냐? 어? 꿈이 뭐냐? 대학교 졸업하고 뭘 할 거냐? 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, 아, 나 이제 배우를 준비하고 있다. 배우. 어, 배우를 준비하고 있다. 라고 하니까 마스터님이 직업란에다가 배우라고 당장 적으라는 거예요. 배우라고. 네, 배우. 배우라고 당장 적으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뭔 소린가 싶었어요. 근데 지금은 엄청 동의하는데 이때는 뭐냐면은, 어, 배우라는 직, 직업이 있잖아요. 내 스스로, 내 스스로 내 자신을 배우라고 이야기하는 게, 어, 굉장히 겸손하지 못하다. 어, 배우라는 이 직함은 누군가가, 관객이, 팬이 불러줘야지만 존재하는 직업이다 라고 생각했어요. 어, 어떻게 보면은 너무 과한 생각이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누군가가 배우라고 불러주기 전까지는 난 배우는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 마스터님이 이야기하기로는 왜 배우라고 적으라고 했냐면 정체성에 관련된 문제예요. 정체성. 정체성. 그러면서 썰을 하나 풀어줬어요. 썰을 푼 게 뭐냐면은 본인이 브라질에서 수련을 할 때, 브라질에서 수련을 할 때, 어, 친구가 있었대요. 근데 그 친구가 청소부였어. 청소하는 친구. 근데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이 친구한테 뭐 직업에 대해서 물어봤나 봐요. 직업에 대해서 물어봤나 봐요. 그리고 마스터님도 이 근처에 있었겠죠. 근데 이 청소하는 친구가 내 직업은 어, 주짓수 플레이어다. 주짓수, 어, 수련자다. 주짓대로다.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. 그러고 나서 뭐 이거 물어본 사람이 이제 갔어. 갔어. 그러고 나서 이제 마스터님은 이 친구한테 웃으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야, 이씨, 네가 무슨 주짓수 수련자야. 너 청소하고 있으니까 청소부라고 대답했어야지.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근데 이 청소하는 친구가 노발대발 화를 내는 거예요. 노발대발 화를 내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게 뭐였냐면, 나는 먹고 살라고 청소를 하는 거지. 응? 먹고 살라고 청소를 하는 것이 내가 주짓수 수련자가 아닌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. 아, 내 정체성은 주짓수 플레이어다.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깨달은 게 뭐냐? 내 정체성은 배우구나. 그래서 어딜 가더라도 직업을 물어보면 배우라고 대답해야지. 덧붙여서 이제 마스터님이 그러니까 직업란에 배우라고 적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, 이 말에 또 감명받아서 쌤은 이 주짓수 도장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. 뭐 영업당한 걸 수도 있죠. 아, 그러면 다시 또 유도가 아닌 주짓수를 선택한 이유. 유도는 스탠딩에서 매치기와 한판, 반절 뭐 이런 걸로 싸웁니다. 근데 주짓수는 앉아서도 싸워요. 유도는 앉이거나 등을 뭐 땅에 맞대거나 그럼 끝납니다. 근데 주짓수는 그래도 이 게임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거. 그게 뭐 좋은 매력으로 하나 작용했죠. 둘 다 어렵습니다. 둘 다 어렵죠. 종합격투기로 따졌을 때는 주짓수가 조금 더 유리할지도 몰라요. 룰상. 근데 유도 룰에서는 당연히 주짓수가 안 좋고, 주짓수 룰에서는 당연히 유도가 안 좋고, 유도는 매치기 위주고, 주짓수는 어떻게 보면은 관절기 혹은 뭐 그런 거니까. 어, 둘 다 어려워요. 모르겠어요. 그거에 대해서 생각은 안 해봤어요. 딱히 비교를 하고 싶지가 않아서. 주짓수도 어렵고 유도도 어렵다. 이게 좀 추가썰을 풀자면은 유술에서 갈라진 유파예요. 유도, 주짓수, 요, 요즘에 뭐 아카이돈가? 아키아돈가 아카야돈가 있어요. 아키아돈가 뭐 있어요. 다 유술에서 파생된 건데, 유술은 뭐냐? 상대방의 힘을 역이용할 수 있는 지렛대 원리, 그리고 플러스 관절기 뭐 이런 건데, 어, 이게 주 내용은 아니니까. 그래서 이게 뭐 유도 유파가 계속 계승된 거랑 주짓수가 이제 브라질 넘어가서 어, 그 계승된 거랑 뭐 아, 아키아도, 아카야도 뭐 이거 있는데, 굳이 따지면은, 굳이 따지면 유도는 뭐 매치기 위주, 매치기 위주일 거고, 매치기 위주일 거고, 주짓수는 이제 어, 매치기, 그라운드, 관절기 이런 거 위주일 거고, 아키아도는 관절기, 호신술, 어, 호신술 이 특화되었다고 어, 간단하게 정리하면, 깊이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.